피오나, 리시타. 패랭 있나? 방패 있는 거 보니까 페랭케 같은데. 페랭케 하죠. 원래 소울은 패랭이 국룰임. 오, 뭐야. 야, 그래픽 왜 이렇게 좋아? 오, 오! 팬티 봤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순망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마영전이라고 불리는 빈딕투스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빈딕투스. 오, 야, 그 타격감 좋은데? 그러니까 일단, 오, 되게 묵직한 게, 오, 괜찮아. 오, 저기 있다. 온다, 온다, 온다. 일단 lock on 걸어보고 얘만 잡아볼까? 오! 뭐, 패링을 할 이유가 없는데? 센데? 아, 일반 몹은 경직이 있어서 그래요? 근데 그게 없는 것 같아. 그 체력만 있고 구르기 무한인가? 스태미나 개념이 없나봐. 아니, 방패 어떻게 들어요? 미친놈아. 이건가? 죄송한데 방패 그렇게 들면은 방패 다 쏘나요? 지랄하네. 오. 야, 근데 스태미나가 없어서 난이도가 되게 낮을 것 같은데요? 막 어려운 게임은 아닌가 봐. 스태미나 관리가 보통 소울류 게임 할 때 제일 어려운데. 의상 바꿔, 오. 오. 가장 천이 적은 것. 이거다. 19세 걸어놓길 잘했네. <laughs> 19세에 걸어놓길 졸라 잘했는데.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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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컷신 있다. 이게 보스예요. 여기 보스전 쉬워? 보스전 맛있었으면 좋겠다. 위에서 나오냐? 어디? 오, 뭐야! 오, 펄인가? 가능! 뒤졌다. 가죠? 나 이거 패링해볼래. 오, 피 존나 아픈데요? 오, 겁나 아파. 잠깐만. 오, 와! 야하. 아, 노란 눈이 뜨면 패링이 안 되는 거. 야, 솔직히 기다렸지? 기다려봐, 보여드림. 오, 그냥 여기 살죠? 야, 19세 걸길 잘했다.
에이. 오, 이거 패링 안 되는 거랬는데! 패링 안 되는 거! 물약 먹기 패링! 슝슝슝슝 슝슝슝슝슝슝슝 쭝 맞고 와! 뒤막아 이 새끼야! 어? 나 이거 뭔지 아는데. 뭐야? 아, 장난감 죽었다.
재밌어!
난이도 조금 더 올리는 게 좋지 않을까? 피통 더 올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오, 뭐야? 하얀 애다! 오. 슉! 슉슉슉슉 슉! 슈발마! 오지! 아이, 개새끼, 쥐는 멀리서 쏘네. 슉! 피했죠? 슉! 피해! 아! 슉슉슉! 슉! 슈발라마 슉슉! 슉! 아! 슉슉슉! 슉슉! 슉슉슉슉슉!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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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약. 에이다! 빠바바방 방돌! 아! 점프샷? 이 싸가지 없는, 아! 물약. 아! 잠시만요. 오. 아! <laughs> 정말 극적인 딜교환이네요. 두두두 방돌 두두두두두두두두. 죽어버리렴. 니마 일로 오셈. 니마 똥꼬 비비지 말고 나오셈. 넓은 데서 싸우시죠? 개새끼야 나오라니까? 아니 똑같은 애 새끼야! 아, 나 시대. 아! 바바바바바 몽탕 이 새끼야! 슉슉슉. 야! 아, 잠시만요. 아이 기다려봐. 아니 저 얍생이 새끼! 맞들 개새끼야! 아! 맞들! 아시네. 이걸 지네. 아, 나 한 대만 더 때렸으면 됐어. 슝, 슝. 아니, 거리 벌리지 마! 방돌 어디 가냐! 아, 조졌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패링 안 보이거든요. 니마 일로 오셈. 니마. 아, 이 개새. 피! 아! 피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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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오, 구르기.
그래, 이거지. 나 겜순망? 별제패, 이클립스, 그리고 스노우스킨 잡은 여자다. 어디로 가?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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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라니까? 이러면 별로 안 맞잖아. 아니, 키 누르는데 아까부터 계속 씹히는 거임. 열받아 뒤질 뻔. 오, 뭐야? 오, 해머다. 갈색이네, 이번엔. 와, 뭐야? 오, 들어오네? 오, 안녕? 아하. 오. 아니, 돈가스 해머 미친 새끼야! 아! 잠깐만, 범위가 어떻게 쓰시나요? 범위가 얼마큼이야, 얘? 야, 만난 지 5초 만에 컷났어! 중수가 신속이었는데요? 그럼 데미지는 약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이거 안 막아지냐? <laughs> 근데 재밌다. 와, 리치 개긴 거 봐. 미친놈. 지는. 아이, 개새끼야! 물량 먹잖아! 와! 아, 내가 열심히 모은 거란 말이야! 슝! 피했죠? 응, 돼지 새끼야, 피했죠? 아! 슝! 슝! 응, 스킬 쓸 거임. 아! 순망님 쌍검하는 거 보고 싶어요. 쌍검이요? 4번 스킬 낭만 그 자체라고요? 오, 야, 이거 블레이드 그거 아니야? 이동기? 멋있긴 한데. 야, 근데 왜, 잠깐만. 얘 이동기 왜 이래? 뭐하냐? 왜 뭐야 이게? 졸라 짜치는데? 오. <laughs> 태초로 돌아가기. 오. 하나, 둘. 피했죠? 오, 치빠치빠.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아! 물약. 됐다. 피오나 하러 가야지. 히히, 역해, 역해, 개꿀. 역해. 누구세요? 저장 안 돼요. 처음부터 해야 된다고? 왜? 알파잖아요. 갑자기 마음이 붕 떠버리는걸. 오.
아니 근데 진짜 시원시원하다. 요 근래 했었던 게임들 중에 제일 시원시원한 것 같아. 개새끼야! 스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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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개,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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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슉슉슉슉슉 슉 슉. 뒤질 듯. 기다려보셈. 잠시만요. 자, 니가 올래? 아, 가세요! 아, 시대. 겁나 시원시원해. 근데 약간 그거 같아. 너네 그 믹서기에 있는 그 칼날 알아? 뭔가 왜 자꾸 그게 생각나지? 검시타 실제 별명이, 아 진짜? 뒤져버리렴. 피하기 피하기 물약. 아, 개. 어? 이거 못 참는데? 이지. 내가 누구? 별제패? 이클립스? 그리고 <laughs> 스노우 스킨 2번. 근데 <laughs> 길을 못 찾음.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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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또 누구 나오나봐. 컷신 있다. 오. 아! 놀래라. 개 놀랬네. 빨간색이다. 근데 왜 이렇게 색깔이 익숙하지? 오, 겁나 크다. 얘도 해머인가? 아니 근데 진짜 멋있게 잘 만들지 않았어, 디자인? 오. 와! 아이고. 살짝 엇박이네 얘. 리치가 좀 길고. 뒤로 빠지면 안 되네 얘. 옆으로 빠져야 돼. 얘 피통이 좀 많은데 근데? 오 뭐야 표했어. 뭐야 이거? 모임? 와! 어? 아 저게 저 빨간색인가 봐. 2패 있네. 근데 원래 보스는 2패 있어야 됨. 와! 아 왜 또 부서지는데 개새끼야! 와, 뭐 춤추세요? 뭐 거의 뭐 쉘위 댄스야? 겁나 돌아. 어? 와! 우와 뭐야 저거?
아이, 안 되네. 슝, 슝슝슝슝슝슝. 3번. 오! 슝슝. 젤리 댄스, 젤리 댄스. 슝, 슝슝. 슝슝슝슝슝슝슝. 오! 야! 아, 잠시만요. 니마 저 물약 좀요. 잠시만요. 물약, 개새끼야! 슝슝슝슝. 아, 잠깐만, 물약 먹어야 된대. 아. 아! <laughs> 어, 어! 와, 겁나 아파! 어? 아, 잠깐만. 와! 슝, 슝. 아! 젠장. 아, 잠깐만. 아, 잘못 뺐다, 이거. 어, 잠깐만. 아, 죽었다, 이거. 아, 뭐야. 어, 와! 슝, 아, 슝. 슝! 어, 잠깐만! 아.
싫어.
아씨, 네. 개새끼야. 쇼쇼쇼. 패턴 보고 무리하지 말고. 와. 슝. 슈. 한 번 더 할 거지. 한 번 더 할 거야? 그럴 줄 알았다, 이 새끼야. 와, 씨! 됐다. 깼다! 맞췄다!
네! 나 별제패, 이클립스, 섀도우핑, 스노우스킨, 놀치푸팅 타이, 가마이 고스트너 다 봤당. 아, 근데 진짜 재밌다. 뭔가 타격감이 진짜 재밌어. 얘들아, 니네도 해봐. 뭔가 되게 스타일리시한데 막 엄청 스트레스 받지는 않는 것 같은. 맞아, 솔로 치고는 속도감이 있어가지고 막 엄청 늘어진다는 느낌도 안 들고. 근데 맞아, 보스필드는 너무 좁아요. 그래도 재밌다. 요 근래 나온 게임 중에 진짜 재밌게 한 것 같아.